네, 안녕하세요. 뮤지컬 오즈 버튼 역할의 임태현입니다. 어, 시간이 참 빠르죠. 벌써 뮤지컬 오즈 앵콜의 첫 번째 막공이 다가왔는데요. 오늘 공연 무사히 끝내준 준 역할의 문성일 배우와 양철 역할의 송유택 배우의 마지막 소감 간단하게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양철 역할의 송유택 배우.
아, 이거 말하면 진짜 끝나는 거네요.
<laughs> 맞아요.
어, 여러분, 어. <laughs> 다들 안중에도 없군요.
아, 네. 자, 예, 알겠습니다. 안녕하세요. 네. 뭐 또 찍, 찍으시느라 또 박수 못 치실 수도 있으니까 먼저 소개하면은 저희 환호성 질러주시기 바라겠습니다. 네. 어, 앵콜 공연까지 양철 역할로 참여한 송유택입니다. 안녕하세요. 네, 네, 고맙습니다. 어, 이제 빠른 시간 안에 그 일 점 오 버전 패치가 돼서, <laughs> 예, 업데이트가 되어서 이렇게 여러분들 앞에서, 어, 일 년이 채 안 되는 시간에 바로 돌아와서 이렇게 또 큰 사랑을 받아서 너무 진짜 얼떨떨하면서도 이게 무슨 복인가 싶으면서도 그 복을 또 너무 행복하게 누렸던 그런 기간이었습니다. 제가, 어, 이렇게 두 번 연속으로 참여를 하게 되면서 예전에 제 게임 아이디를 좀 이렇게 되새겨 봤어요. 열혈기사, 그 다음에 아몽드 봉봉, 그 다음에 <laughs> 별나라 왕자, 막 이런 <laughs> 지금 생각나는 게 이 세 개인데, 제가 어린 시절에 뭐 또 학창 시절 그 친구들이랑 사실 뭐 또 친구들하고도 재밌게 놀았지만 또 집에서는 제 방 안에서 그 게임 속 세상의 그 친구들과 함께 또 모험을 떠났기에 또 제가 되게 건강하게 성장할 수 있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. 어, 뮤지컬 오즈가 여러분들이 이렇게 와주셔서 직접 관객이 돼서 또 유저로서 쿠키로서 접속을 하시면서 이 오즈가 여러분들에게 함께 게임을 했던 그런 에이아이 같은 그런 공연으로 기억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 어, 다음 저희가 이제 끝나는 게 아니라 또 업데이트를 저희가 또 준비하는 거기 때문에 다음 업데이트 버전으로 또 돌아오게 되면 여러분들 또 큰 사랑 가지고 접속을 해주셨으면 좋겠고, 접속하실 때, 어, 파티원들 다 한 분씩 데리고 오시는 걸로 <laughs> 그래서 네, 한 분이 한 두세 분씩은 이렇게 쿠키 여러분들을 다 데리고 오시면 저희가 더욱더 알차고 재밌고 신나게 게임을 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. 오즈 사랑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저는 이번 앵콜 오즈에서 준 역할로 새로 투입되었던 문성일입니다. 반갑습니다. 아, 네. 저는 이 오즈 초연할 때 저는 아래층에서 어? 위층에서 그냥 판을 동시에 하고 있었는데 어, 그때 잘 이렇게 모르고 있다가 이번에 처음 이거 참여하면서 되게 밝고 재밌는 즐거운 공연이라는 것만 알고 되게 그런 마음으로 되게 가볍게 가볍게 들어왔다가 어, 아, 이게 참 쉽지 않았구나라는 생각이 들었던 것 같아요. 제 스스로가. 그래서 어, 어, 뭐랄까 이 준이랑은 좀 다른 면에서도 되게 약간 공감을 많이 했던 부분들도 있었고, 그래서 약간 제 스스로에 대한 그 사람이 약간 미운, 나의 미운 모습을 맞닥뜨리기 되게 싫어하잖아요. 그리고 좀 도망가고 싶고. 근데 이 미운 모습을 마주하고 또 이렇게 계속 매회 공연을 하면서 어, 어, 이렇게 뭐랄까 그냥 좀 새로운 경험을 좀 해봤던 것 같아요. 그리고 이 제 스스로 맞닥뜨리는 것에서 좀 지고 싶지 않았고, 음, 잘 해내고 싶었는데, 어쨌든 그래도 저는 마지막 이 넘버, 에필로그의 넘버처럼 지금의 제 모습이 좋습니다. 그래서 네, 아, 여러분들도 삶에서 좀 자기 자신을 다른 누군가가 아니라 내 스스로에게 계속 괜찮다 괜찮다 잘한다 잘한다 이쁘다 이쁘다 너 괜찮다 너 좋은 사람이다 멋지다 멋지다 라고 좀 해줄 수 있는 그런, 제 남에게 의지하지 않고 내 스스로가 좀 일어날 수 있는 그런 삶을 살아보셨으면 참 괜찮은 것 같습니다. 저는 이번에 좀 그랬던 것 같아요. 어쨌든 너무 이렇게 많은 사랑을 주셔서 감사하고, 또 이런 작품이 계속 좀 많이 많이 널리 널리 퍼졌으면 좋겠습니다. 다음 업데이트 될 때까지 또 기다려주시고, 네, 아무튼 이제 곧 여름이 다가옵니다. 여러분, 이제 뜨거운 여름이 돌아오는데 이렇게 더위 조심하시고 또 냉방병 조심하시고 아무쪼록 무엇보다도 건강하시고 행복한 삶 되시길 바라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네, 두 배우의 이렇게 마지막 소감까지 잘 들어주셔서 감사드리고요. 두 분의 네.
저 효원 배우님 그래도 같이 올라왔는데 입 한, 입 한 번도 뻥끗 안 하고 저희 둘과 저희 둘과 한 소감을 말해주세요.
죄송한데 네.
저녁 드시고 소감 말하고 저희 둘이
어땠어요?
전 가만히 있는 게 편해요.
어땠어? 어땠어요? 아, 맥, 정말 맥스 같은 분이군요.
아, 또 손이 떨려서 네, 저는
가만히 있는 게 편하신데.
너무 열심히 한 친구들입니다, 여러분. 네. 그렇기에 이렇게 좋은 그 오늘 공연이 좋지 않았나.
아무튼 이렇게 두 배우의 마지막 공연은 끝이 났지만 이제 오늘 저녁 그리고 내일 이 회 공연 마지막 공연 끝까지 함께 응원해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. 다 같이 인사드리고 끝내도록 할게요.
어, 어떻게 손 잡아야 되나요?
감사합니다 하고 끝.
아, 감사합니다.
뭐 어떻게 어떻게 인사?
하나, 둘, 셋.
감사합니다.
안녕히 계세요.
아유, 이런 또 <laughs> 비지엠, 비지엠 여러분 감사합니다.
아.
조심히 가세요.
감사합니다.
저희 오즈는 내일까지 접속을 하실 수 있으니까요. 예, 빈자리 없이 접속하시기 바라겠습니다. 안녕!